그리고 차트를 말씀드릴 때도 여러분 대충 가격이 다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코로나 이전이죠. 반등할 때 잘 보세요, 여러분. 월봉상 다섯 개의 양봉 잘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양봉 몇 개 나왔어요? 다섯 개 나왔죠? 밀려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한 달 전부터, 그죠? 결국은 밀려간다니까요. 이거 아직 밀린 것도 아니죠. 상승이 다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더 올, 밀어 올릴 수도 있지만 결국 내려갈 때가 됐다. 그리고 두 번째, 가격입니다. 가격. 자, 여기서 올라갈 때 어떻게 됐어요? 쭉 올라갔는데 어디서 부딪혔나요? 여기서 부딪혔죠? 네, 그게 사십구 달러입니다. 여러분, 밀려서 지금 어디에요? 사십구예요. 이렇게 밀렸는데 사십구다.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냐면 여러분 돌파 시도잖아요. 돌파 시도. 그쵸? 여기서 지금 시도를 했어요. 이 시도는 매우 좋다라는 거예요. 근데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얘를 돌파하면 올라가요. 근데 돌파 못하면 밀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가능성 양쪽에 양방으로 열어놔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격까지도 미리 안내 드렸었고,